계단을 내려가는 연습을 해온 대로 제 발로 저 계단을 내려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너무나 애달프고 너무나 그리워서 차마 보고 싶단 말도 쉽게 못했던 사람들을 얼싸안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백오십팔 일 여기서 주행시가 끝내 걸어나오지 못했던 절망의 강도 건너왔지만 그가 이루고 싶었던 소원은 아직 남아있습니다. 그 소망은 저의 몫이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한진중공업 그리고 전국 백열세 개 사업장, 그 싸움은 오늘부터 다시 시작입니다. 여러분들도 우리들의 삶이 윤택해지도록 일상에서 모든 소외된, 소외된 것들과 연대해 주십시오. 이 싸움이 고립된 우리들만의 싸움이 아니라는 걸 확인한 일박 이일 벅차고 진심으로 고마웠습니다. 불편하고 피곤한 가운데도 기꺼이 함께해 주신 여러분, 조합원 동지 여러분, 상직 간부 여러분, 하대의 동지 여러분, 살아내려가 현장에서 꼭 다시 뵙겠습니다. 웃으면서 끝까지 함께 투쟁!
예, 다시 한번 힘찬 함성으로 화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